뭐가 맞다 안 맞다. 저도 지금 그대로 바로 날 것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예. 반갑습니다. 정기범 프로입니다. 가볍게 들어서 무겁게 친다. 끝입니다. 이것만 알면 됩니다. 이것만 알면은 완벽하게 헤드 무게를 느끼면서 묵직하게 칠 수 있습니다. 묵직하게 친다는 게 어떤 뜻이냐? 그냥 묵직하게 친다 이 말입니다. 묵직하게 들어간다. 묵직하게, 묵직하다. 묵직하게 들어간다. 두꺼운 거, 두꺼운 거. 또 두 마리 썰으면 세 접시 나오는 그런 묵직하게. 와, 이거 뭐라. 이 제, 이 제 머릿속에 있는 단어로 조합이 잘 안 되는데, 그 묵직한 느낌을 느낄 수 있, 있는 겁니다. 그걸 느끼게 되면은 여러분이 원하는 그 헤드 무게를, 예, 느낄 수 있어요. 자, 이 묵직하게 친다. 그 영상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은 우연찮게 봤는데, 진짜 이, 예, 이렇게 일하시는 분들 제가 존경합니다. 이게 하루아침에 되는 게 아니에요. 정말 많은 시행착오를 겪어서 힘 안 들이고 어찌하면은 이 무거운 쇳덩이를 갖고 여기다가 힘을 실을 수 있을까 하면서 만들어진 게 지금 이 모습입니다. 예. 아, 이, 이거를 우리가 할 수 없잖아요. 할 수 없어요. 이 장소가 어딘지 모르겠지만, 하고, 하고 싶진 않은데, 어, 굉장히, 예, 어, 힘들어 보이죠. 힘들어 보이는데 어떻습니까? 파워가 느끼지 않습니까? 저는 멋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여기서 시작을 해서 백스윙을 이렇게 들으면 어떻게 돼요? 어, 편하게 들 수 있겠죠, 이렇게. 이런 식으로. 그리고 여기서 내릴 때는 요걸 당기면서 이렇게 되는 건데, 요렇게 들어가지고 잡는 거예요. 자, 해볼게요. 요래 들어갖고 잡고, 우와! 장난 아닌데요. 자, 요래 들어가지고 잡고, 뭐 대충 잡아도 돼요. 정확하게 안 잡아도 돼요. 와, 그 무게감 장난 아닌데. 진짜 야무지게 묵직하게 들어갑니다. 이거 뭐 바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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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로 빠세, 빠세 바로 되겠는데? 씨, 막, 묵직하게 막, 네. 용꼬로 맞았다. 와, 진짜 용꼬로 맞네. 자, 이, 지금 묵직한 느낌 방금 드라이버로 제가 했죠. 유틸리티로 해보겠습니다. 당연히 똑같겠죠. 안 해봤거든요, 제가. 안 해보고 지금 바로, 예, 영상을 찍으면서 바로 테스트 해보는 건데, 예상대로 묵직한 느낌이 듭니다. 똑같이 요것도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들어갔고, 요것도 채가 툭, 툭 하고 떨어집니다.
자, 이래가지고 들고 잡고, 우와. 이걸 이제 우리가 필드 가서 칠 수는 없잖아요. 필드 가서 치는데 이렇게 칠 수는 없으니 연장에서 이렇게 느낌을 느껴보는 거죠. 자, 짧게 잡고 들어서 들어가고 여기서 다시 잡는 거예요. 자, 들어가지고 잡고 내리고. 내릴 때는 어찌 내리느냐? 뭘 할라 하지 말고 그냥 이 클럽, 이 헤드에 몸을 맡기면 됩니다. 그럼 채가 툭 하고 떨어집니다. 자, 아이언도. 아이언이 제일 쉽게 떨어지겠죠. 자, 들어서 잡고 들어가고. 일단 제가 유틸, 드라이버, 뭐 아이언 다 해봤는데, 유틸리티하고 아이언은 이게 아무래도 땅으로 들어가야 되니까 임팩트 느낌이 잘 안 나와요. 그리고 정확하게도 안 들어가고, 드라이버가 드라이버가 완전, 예, 대끼리입니다. 대끼리, <laughs> 대끼리 우리나라는 맞지? 자, 드라이버가 진짜 딱 좋아요, 하기가. 드라이버는 공이 떠 있기 때문에 내가 이거를 요래 들어가지고 묵직하게 느끼면서 툭 하고 뿌릴 수가 있는데, 얘는 밑으로 찍혀 들어가니까 조금 정타로 좀 안 나오는 것 같고, 드라이버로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자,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제가 다 보여드리잖아요. 지금 드라이버부터 아이언, 유틸까지 싹 다 보여주잖아요. 뭐가 맞다 안 맞다. 저도 지금 그대로 바로 날 것으로 보여드리는 겁니다. 예. 그래서 여러분들은 바로 드라이버로 연습을 해보세요. 자, 잡은 상태에서 들어갖고 잡고, 발은 뭐 떼도 되고 안 떼도 돼요. 뭐 떼려면 뗄 수는 있는데 뭐 편한 대로 하시면 되고, 중요한 거는 여기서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내가 이렇게 잡으면 엄청 가볍거든요. 억수로 가벼워요. 이 상태에서 요걸 다시 내려서 잡으면은 무거워요. 그 반동으로 후리는 거죠. 그래서 가볍게 들어서 묵직하게 친다. 헤드 무게를 느끼기 좋다. 그래서 요, 이 일하시는 분, 예, 요 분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여러분들도 묵직하게 드라이버를 힘 안 들이고, 예, 쳐보시기 바랍니다. 정말 대가리를 확, 씨, 아이, 막. 그렇지.
병원골을 맞습니다. 아시겠죠? 아, 그래도 정상적으로 하나 치고, 그렇게 무게감을 느꼈으니까. 그런 느낌으로. 와, 무겁다. 묵직하다. 예. 그 느낌으로, 예. 스피드가 확 올라가는 것 같아요. 신난다, 신나. 그래 한번 연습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